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20일 정도에 생성된 가장 최신 밈코인으로 솔라나 영문 이름을 반대로 마크도 솔라나 마크를 미러링한 모양의 밈코인 아날로스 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16만원이 넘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010-3054-4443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실 아날로스에 아날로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2024년 3월 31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솔라나의 봉크 아날로스 토큰이 40% 이상의 가격 상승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입니다. 솔라나 생태계 토큰은 글로벌 디지털 자산 산업이 강세를 이어가면서 큰 폭으로 성장했습니다. 누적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지난 24시간 동안 5.6% 추가 상승해 약 2조 3,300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봉크, 아날로스 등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 토큰 가격은 지난 하루 동안 40% 이상 급등했습니다. 솔라나가 책임을 맡을 것인가? 데이터에 따르면 솔라나 생태계의 토큰의 시가총액은 약 8% 급증해 1,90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24시간 거래량이 105% 증가했습니다. 현재 그 규모는 약 1,600억 달러에 달합니다. 그러나 솔라나의 DeFi 총 고정가치는 지난 7일 동안 15%, 지난 한 달 동안 34%의 엄청난 상승을 보였습니다. 현재 TVL은 24억 달러에 달합니다. 솔라나는 시장의 긍정적인 정서를 바탕으로 판도를 바꾸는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솔라나 가격은 지난 24시간 동안 20% 이상 올랐고 지난 90일 동안 118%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급등은 비트코인이 최근 많은 기대를 모았던 63,000달러 가격 수준을 돌파함에 따라 발생합니다. 솔라나는 보도 시점 현재 평균 가격 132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24시간 거래량은 220% 증가한 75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솔라나는 시가총액 570억 달러로 가장 큰 암호화폐 중 상위 5위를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밈코인의 강세장, 솔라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트렌드 밈 암호화폐인 봉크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봉크 가격은 지난 24시간 동안 무려 53%나 급등했고 지난 7일 동안 72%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토큰은 짧은 시간 내에 가장 많은 수익을 제공하는 토큰 중 하나로 부상했습니다. 봉크의 24시간 거래량은 178% 증가하여 9억 9,400만 달러에 거래되었습니다. 곧 10억 달러 규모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봉크는 보도 시점 현재 평균 가격 0.000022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14억 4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솔라나에서 밈 가치가 있는 모든 이벤트를 하나로 모으는 밈코인인 아날로스 토큰이 매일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날로스 가격은 지난 24시간 동안 41%나 급등했습니다.
보도 시점 현재 평균 가격 0.000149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보도 시점 평균 가격 0.000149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아날로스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1위에 HTX, 2위에 쿠코인, 3위에 레이듐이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아날로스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아날로스 지금 오르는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9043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아날로스 1013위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24시간 기준 459위를 차지했네요. 속보입니다. 2023년 12월 27일 기사이고요. 트러스트 월렛, 아날로스, 마이로 등 솔라나 기반 토큰 지원, 바이낸스 산하 암호화폐 self custody 지갑 트러스트 월렛이 공식 구 트위터를 통해 솔라나 기반 암호화폐인 봉크, 에이어, 아날로스, 마이로를 지원한다고 전했다라는 내용입니다. 2024년 1월 3일 기사이고요. HTX 1월 4일 아날로스 상장. HTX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1월 4일 USDT 마켓에 아날로스를 상장한다고 공지했다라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53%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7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아날로스에 아날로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90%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아날로스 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